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보다유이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저랑 재원이 오빠랑 Falling을 음원을 발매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아, 왜 무서워. 깜짝 놀랄 거야. 다시 우결을 보면서 리액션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어, 과연 누굴까요? 정말 여러분 궁금하시죠? 아무도 모르시고.
아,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아직 아니야! 어, 오늘 게스트는 누구일까요? 리액션 컨텐츠를 찍으신 아빠? 아, 정말 힘겹게 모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조재원입니다. 오늘 뭐 어떤 거?
어, 진행을 해. 내가 할 건데.
아니, 그러니까 오늘 뭐 어떤?
아, 내 채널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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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늘은 뭘 하죠?
멸치스 맛있구만.
뭐야? <laughs>
아니, 근데 그 우리가 페이스북 연애 중을 띄웠잖아?
와, 나 깜짝 놀랐어.
그 비하인드를 되게 많이 궁금해하셔.
응, 진짜 궁금해.
아니, <laughs> 너, 너 단톡방에 있잖아.
<laughs>
세레파스 뮤직팀하고 우리랑 단...
음원 제작단.
그분들이 페이스북 연애 중을 이제 한번 띄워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잖아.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정말 이 컨텐츠 우결을 할 동안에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노력하려고 어찌됐건 우리가 결정을 해서 연애 중을 빡 띄웠는데
저는 그 페이스북 댓글 중에 제일 많이 봤던 게 역시 남녀 사이엔 친구가 없다. 저도 솔직히 남녀 사이엔 친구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있어요.
맞아 맞아. <laughs> 동감이야.
어.
왜냐면 내가, 내가 항상 말했잖아. 나도.
어, 예외는 있다.
어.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우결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니까 사실 너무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사람이 적응되더라고.
어, 그치.
아, 요거를 한번 이때 감정으로 돌아가서.
안 보고 싶어.
제가 사랑 이야기인데
혹시 푸드 커플님들이랑 헷갈렸나?
감정이 안 끌어올라오는데 어떡해. 우결.
근데 죄송한데 싫, 싫으면 어떡해요?
한번 잘 유념해가지고 들어봐 주시면.
오,
아, 이거 처음에 들을 때 진짜 놀랐어.
어, 너무 좋았어.
어... 근데 노래가 완전 뭐 나 흔들려 뭐 이런 뭐 하이톤 목소리에 나도 내 마음 잘 모르겠어 뭐 이런 거니까 그게
아, 근데 댓글이 그런 댓글 많이 달리는 이유가 있네.
뭐, 뭐, 뭐?
좀, 좀 이상해.
조재원은 찐이다라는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잖아.
노, 노래는 완전 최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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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렇게 포장을 엄청 잘해놨네, 편집으로.
아니 그러니까 노래는 너무 좋은데 소설 썼나?
찐이잖아.
이 지금 누가 작, 작사하셨어?
오빠 나 사랑해?
아, 근데 이거는 요, 아, 나 이런 건 잘 모르겠어.
아니 다른 의미로 사랑하라고 해야지.
아!
아니 다른 의미로.
노래 한 번 냈었잖아요. 십팔 년도 데뷔야, 나.
어, 나 십칠 년. 나 십팔 년.
그러면 일단 로비에 한번 들어가서 저희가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지금 바로요?
어.
어색해지더라도 너에게 한번 고백을 해보려고 해.
아, 진짜 추웠는데 엄청 아침에. 추웠는데 등에 땀이 나더라.
어, 야, 근데 어떻게 편집을 저렇게 할 수가 있지?
아니 별로 안 기다려.
나보고 누가 도플라밍고래.
아, 맞아. 도플라밍고.
도플라밍고인 줄.
아 얘는 내가 일부러 좋아하는 머리를 하고 왔구나.
근데 저거 인터뷰할 때 뒤에 유이 있었어요. <laughs> 제 바로 뒤에.
나 차 타고 있었잖아.
아, 나랑 사귀어줄래?
나랑 사귀어줄래?
어?
아, 제일 싫어. 어.
내 가방 들어줄까?
들어줄까?
들어줄게. <laughs> 아니 협박으로 하지 마.
원래 원래 가방 줘.
협박.
빨리 내가 그러면 아 아니야 이러면 가방 빨리 줘 하고 낚아채가는 거 알았어?
알았어, 가방 줘.
아, 아니야. 아, 괜찮아.
가방 줘. 가방 줘.
아니 가방 줘.
무서웠어. <laughs> 무서워서 가방 내놔 뭐 이런 거 같았어.
어머 깜짝이야.
안전벨트 안 했잖아.
근데 안전벨트를 해줘야지 저렇게 부착시키면 어떻게 팔을 팔을 이렇게 못 움직이게.
아니 자기야 자기야 협박을 하면 어떡해 자기야.
어.
어.
<laughs> 자기야 손에 땀이 많네.
아, 아 내가 지금 좀 긴장해가지고 자기야.
실제, 실제로 땀이 많이 나.
아, 아니 뭐야? 아, 아니 왜냐면 아니 왜?
아, 아, 아.
나대지 마 진짜.
뒤질래?
뒤졌어. 뒤졌어. 어, 자기야, 자기 어떻게 그 입에서 앵두 같은
자기야 자기야.
근데 너 저 옷은 진짜 잘 어울리더라.
입에서 험한 말이 나와.
어, 잘 어울려 저거. 내가 안 어울리는 옷인데.
아, 몰라.
자기야, 자기야.
아, 웃겨. 아, 진짜.
그 우리를 찍는 것보다 이 요트 쪽을 좀 많이 찍어봤어.
예, 아라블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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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셨더라고. 드디어 남매 새끼 콘텐츠에 <laughs> 출연하게 됐습니다. 남매 새끼 콘텐츠 아니거든.
응.
아 좋다. 너도 좋지.
응.
좀 추운데 안에 잠깐 들어갈래?
응 좋아.
오빠가 저거 편집돼서 그런데 기다려봐서 내가 머리 빡 갖다 댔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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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이런 데서도 사실 영상 편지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그런 게 다 잘렸어.
아, 맞아 맞아. 어.
그거 아니야 자기야.
저거 댓글 진짜 많이 달렸어.
진짜 아니야.
아니 내가 여기 잡티 같은 것 좀 없애달라고 너한테 어 보냈는데 너가 <laughs> 저렇게 해가지고 와가지고 또 막 서로 욕하고 막 그랬지.
아, 멋있게 만들어달라 그랬다 오빠가. 그래서 내가
손가락 하나가 내려가잖아 지금. 자기야 뭐야 아파.
내가 하는데도 웃긴 거야. 내가 센스가 있지.
어? 자기야, 자기야, 무릎 꿇어줘. <laughs> 자기야, 엎드려줘, 발 꿇어.
아
<laughs> 저거 커플링 굴러가는 소리야.
아, 진짜로.
커플링 떨어져가지고. 이 편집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완전 프로라 편집을 이렇게 더 극대화시켜서 할 수밖에 없지.
완전. 응.
왜냐면 뮤직이 음반이 되게 잘 되면 좋잖아.
오히려 그래서 영상이 살았어.
맞아 맞아 맞아.
자기야 근데 옷 진짜 잘 어울린다. 잠깐만 이렇게 옆에.
응, 자기야, 이쪽으로, 무조건 이쪽으로 와.
아, 오, 어.
이제 무조건 이렇게 서. 와.
갑자기 러브샷하라고 시켜가지고.
아, 아. <laughs> 아, 저때 잘 안 나왔어.
여기 화면에 안 나왔어. 이때 주스를 한 바가지를 제 얼굴에다가.
자기야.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얘 얼굴에 팍 뱉어버렸는데 그게 잘 안 나왔어.
맞아. 여기 다 묻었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조재원 죽을 만큼 사랑해.
알았어. 조재원 죽을 만큼 사랑해! 여러분 죽을
아 진짜 편집. 와.
아 자막 진짜 대박이다.
자기야, 자기야 이거 내가 우리가 맛있게 먹으려고 우리가 이런 데 처음 와봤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예쁘게 잘 준비해줘서 내가 친구들 불렀다.
근데 무슨 친구들을 갑자기 오려고?
나 엄청 이쁜 친구들 있어.
처음 보는 척해야 되니까.
어, 아 근데 좀 당황스러운데 너 친구들 볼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왜? 얘들아
와 이거 근데 진짜 비방용이 너무 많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공개할 수 없는 게 정말 웃겼었는데.
너
야채를 쥐어주는 거야 나한테. 애들 인터뷰하고 있는데.
성함이요, 성함이 뭐라고?
아, 저 고말숙이요.
아, 말숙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아, 저 심재이요.
제이님.
네네.
다 평소에 엄청 친한, 어, 친한 애들이야.
우리 넷이 엄청 술 많이 먹잖아. 뭐?
둘이 계약 연애거나 아니면 돈을 빌렸다거나 그런 사이.
둘이 뭔가
저 일단 그 댓글로 사람들이 뒤에 좀 보라고.
뒤에. 어.
유이 어디가 제일 예뻐요?
입술이요.
아,
입술이요.
제일 별론데.
제일 우리가 원래 외모 비난 안 하거든. 근데 내가 입을 진짜 놀림을 많이 받아.
응. 어, 어.
나 먹을 때마다 심재랑 고말숙이 내 입을 따라하는데 존나 수치스러운 거야.
어. 요즘 따라 왠지 이상해.
내가 듣고 있어 이상의 기대가. 근데 우리 자기랑 노래를 이렇게 해서 마주보면서 불렀잖아. 그 표정 봤어?
나 저때 진짜 개쪽팔렸어.
설레어하는 거야. 근데 노래에서
야, 난 죽고 싶었어.
진짜 별로였는데. My Love밖에 못 들었는데 너무 서로 My Love이 안
저때 인터뷰할 때 그 오빠가 계속 야채 쥐어줘가지고 저 애호박이랑 저 같이 저거 지금.
맞아, 맞아. 찔렀잖아, 막 계속.
그래.
어, 옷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받쳐 입는 거예요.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 시켜서 밑에 입으면 좋아서.
안녕하세요.
아이 서운하다.
난 내 거?
난 내 거.
난 내 거?
우결 통해서 이제 감정 끌어올리고 평소에도 뭔가 여자친구
뿅!
아, 자꾸 새로운 거 뭐 추가돼. 아, 뭐 자꾸 생겨.
여자친구 생각하려고. 유이는 되게 많이 설레진 것 같은 느낌?
개소리야. <laughs> 와, 뮤비 때.
와.
와.
이쁘다.
머리 하고 있는데?
그니까.
그래서 예뻐?
원래 이쁘니까.
<laughs> 뒤질래?
어, 저 자막 뭐야?
키스신 하겠습니다. 좋지.
어. 와, 키스신이다! 할 수 있겠어?
뭐 프로니까.
아, 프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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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딱 끝낼게.
한 번에 다 끝내야지. 근데 저거를 일부러 틀렸지?
아, 미쳤냐 내가?
일부러 틀렸지?
눈을 좀 뜨고 해가지고 어?
나 저거 잘 어울린대 사람들이.
뭐지?
어, 잘 어울려.
이 생각 왜 그지?
어.
되게 감정이 좀 이상했었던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씬이니까 좀만 화이팅 하자.
어쩌라고. 아.
저때 굉장히 좀 많이 피곤한 상태였어 사실.
맞아.
너무 오래 촬영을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줘가지고 우리가 되게 많이 노력하면서 열정적으로 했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여러분 지금 Falling 들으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기회입니다.
키.
조재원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너 너무 자연스러워.
안녕.
조재원 이거 옛날에 안 됐는데 이 상태.
그러니까.
조재원이었습니다. 뿅!
어?
어땠어?
네! 그럼 안녕!
아니, 역시 이대로 많이 적응은 빨리 했지만 사실 우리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건 평소의 모습이.
그렇지.
그래서
근데 우리의 이 진지한 모습을 보고 너무 웃기대.
아, 그치. 그것도 엄청 재밌게 봐주시니까 쌤빠 뮤직팀 여러분께, 그리고 또 지혜 누나께 감사드립니다.
어. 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설이 편집자에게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콘서팅 프로젝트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삼촌 샌디 이모 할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고말숙 신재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동금 엄마 감사합니다.
아, 동금 엄마. 마지막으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럼 안녕.
안녕.
뿅! <laughs>